귀찮아, 너무 멀어.
아, 갔다 와!
아!
정현준, 나와봐.
어? 왜?
아, 머리 염색하게.
아씨. 염색?
그래. 밖에 나가면은 진짜 할아버지야.
아... 염색 가져와.
저기서 해야 돼. 여기 흘리니까.
어디?
저 의자 에 앉아서.
염색, 염색 해줘. 좋네. 어? 뭐 이래? 뭐 개수작이야 뒤질라고 이게 대낮부터. 어이 뭐. 이건 안 되지. 이따가 하자고. 어? 이따가. 어?
아니, 그거 좀 하지 마!
어. 이따가.
아, 뭐야. 하나는 브라운이네.
아씨, 큰일 날 뻔했네. 동방신기 될 뻔했네. 브라운하고 검, 검은색하고 막 이렇게. 이거 바닥에 깔으라고?
어, 흘릴 수도 있어.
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진짜 개 패고 싶다. 와.
음, 내 배변 패드구만. 내 똥을 담기에는 좀 작은데? 내 배변 패드 쉬고. 아, 아, 잘 해봐. 어디? 아, 아. 어디 한번 들어와봐. 염색 한번 해봐.
아, 양이 많네. 남은 걸로 그거 하자, 너.
띵털?
어.
같이 해. 커플, 커플로. 아따, 내가 우리 마누라 이렇게 염색도 해주고 좋네. 어? 이게 행복 아닌가? 임자? 어? 대답해, 옆에. 사약 처먹어 이거. 사약을 받을라. 쪼개지 말고 해.
됐어.
음, 그래. 고생했구만 임자. 후짜. 게임이나 한판 하자 마누라. 머리 기다릴 때까지. 들어오라.
왔잖아.
다 조져버리갔어. 날래오라.
아, 진짜.
뒤질라고 이 졸맹구들이. 승리는 나의 거야.
아, 노잼.
상대가 안 되는구만. 임자 참외 하나 먹을까?
아니야, 안 먹어.
먹어 이 옆에 내가. 음, 시원해. 참외가 엄청 컸는데 되게 작아졌다 깎으니까 신기하네. 음, 어, 정말 조금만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하나 먹어봐. 개 맛있어 진짜.
음.
그치? 아, 맛나네. 이것도 대존 맛이지. 이거는 카라향. 아.
하나 먹어볼래?
안 먹어. 아이씨.
아, 나 쌍코피 이렇게 터, 코뼈 주저앉고 싶나? 아, 진짜 맛있어. 개 맛있어 이거 진짜. 나 언제 머리 심하게 하면 되지?
아, 오 분에 해.
오 분에다가 감으라고?
삼십오 분에 감으라고.
아, 나도 오 분에다가 대가리 집어넣으라고. 아, 이제 머리 감으러 가야겠다. 머리 당겨주면 안 돼?
싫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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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잘 됐나 한번 봐봐.
음. 뭐야?
왜?
짱구를 만들어놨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품바인데 거의?
음.
품바.
어, 나쁘지 않아. 정력, 정력도 세 보이고. 아, 가까이서 찍고 그래. 어때 마누라?
잘 됐네.
괜찮아?
어.
봐봐.
아.
아, 배고프다 마누라. 씨.
몸에다 그냥 쳐 사와. 뭘 또 앉아.
후장 팔 대고 싶냐? 오메떡 씨.
갔다 와! 그냥 빨리.
너무 멀어. 한 시간이 넘게 걸려.
어쩌라고.
저쩌라고. 어쩔 티비. 귀찮네. 시켜 먹어.
먹고 싶다 내가.
존나 무서워 저거.
소원이다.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넌 아직 안 죽었잖아. 죽고 나서 소원 빌던가.
아, 빨리 갔다 와!
아, 그러면 이따 낑낑 할 거야?
어.
지랄하고 있는데 너무 성의 없어. 내가 널 아는데 와, 이거 지금 이게 성의 없어. 이거 이따 하, 이따 하지 마. 아! 안 할 거라고. 아우 띠발. 이따 할 거야. 아, 귀찮아. 너무 멀어.
아, 갔다 와!
아!
아, 갔다 와.
아.
통화가 연결되며 오메떡입니다.
아, 사장님 영업하시죠?
네, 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가 많이 멀어요. 사십일 점 삼 킬로미터가 나와. 한 시간 이십육 분. 지금 또 이제 뭐 퇴근 시간이어가지고. 하지만 우리 마누라 먹고 싶다고 하니까 사갖고 와야지.
음.
내가 또 오반만 해줘.
나가!
아, 아 귀찮아. 씨, 진짜. 떡볶이 진짜 씨, 진짜. 에이, 갔다 올게.
음.
아, 마누라가 먹고 싶다고 하면은 사갖고 와야지. 또라이도 아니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알로에 한 잔 빨면서. 음, 맛없어. 음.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오냐, 안전운전 하마. 그러면 출발. 아, 드디어 도착했네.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와, 우와, 뒤지네 진짜.
우리 마누라 기다리니까 빨리 가야지. 아, 차 좀 안 막혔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출발. 응. 먹자. 다 식었을 거야. 무려 왕복 세 시간 이십 분. 우와. 떡볶이 하나 먹으려고.
이게 맛있어.
아, 이거 진짜 최고, 최고. 우리 최애 떡볶이. 진짜로.
그러니까 이렇게 먹지.
음.
고생했구만.
우리 마누라 먹고 싶다는데.
아, 배고파.
먹어, 먹어.
음.
뜨끈뜨끈해, 그래도? 왜 우리 동네에 이건 없을까?
우리가 하나 차리자.
그냥 오죽하면 여기까지 가서 이거 포장해 오냐고.
너무 맛있으니까.
음. 음. 아, 맛나네.
아, 꿀맛이다. 오늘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개 맛있어, 진짜.